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둥지입니다. 오늘은 이제 2024년 7월 20, 이제 7월 24일 되면 이 업데이트가 끝나고 나면 이제 시즌 펫을 뽑기로도 뽑을 수도 없고 합성으로도 뽑을 수도 없고, 어쨌든 이 40만? 오케이. 자, 일단 40만 출발 let's go 해보도록 합시다 형님들. 야, 둥지방송에서 강비 다음으로 제가 딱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자연산으로다가 자연빵으로다가 전설 한 마리 뽑도록 할게요 오늘. 뭔 말인지 알죠? 캐릭 죽어? 그렇지. 야, 전설 나왔어! <laughs> 영웅 나왔다고 그렇지 하고 있었네. 전설. 좋았어. 이거지. 야, 됐어. 이제 모든 게 그냥 <laughs> 위에 노란 거 나왔는데. 수호에로이 이질하고 있네. <laughs> 6 5 4. 근데 신경 이렇게 안 쓰고 있을 때 착 나오던데. 아까 전설 자연산도. 오케이, 마지막 영웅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8만 1000 다이아 남겼고, 일단은 7만 다이아 남겨? 50, 51, 52, 53. 이따 또 합성해서 영웅 얼마 나오는지 봐야 되니까. 잉? 가자, let's go. 27. 이렇게 해서 영웅이 지금 5, 11, 1. 영웅이 총 81마리. 야, 전펫은 자연산으로. 좋은 느낌 한번 해줘. 좋은 느낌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는 믿음. 예? 무릎 꿇고 가겠습니다. 지금부터 무릎 꿇고 가겠습니다. 착! 원. 어? 세 마리다. 돌았다. 홀리 쉣! 깔랄랄랄라. 좋았어. 바로 옆에 탁! 야, 이것도 세 마리인데? 홀리 쉣!
한방 하지 마라. 싫은데? 착! 아, 이거 두 마리네. 야, 이거 3번개 그냥 우주 최초로다가 3번개 또, 그거 한번 노려볼 수 있었을 텐데. 까비 아깝고요. 좋았고. 근데 이게 잘 생각해야 될 게, 형들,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전설펫이 0에서 15라는 천장을 채울 동안 단 한 번도 안 나올 때도 있다라는 거야. 근데 방금 전에 두 마리가 나왔다. 이거는 이 5마리 정도는 봐주고 가야 된다. 너무 엄격해서는 안 된다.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. 예, 왜냐? 무서우니까. 사람들의 질타가. <laughs> 허허. 양으로 승부하겠다는 거야. 아, 우리 형 다시 손이 돌아왔구나. <laughs> 와대야. 착! 탁! 가자. 좌딱 우딱 제발. <laughs> 야, 페페야, 이 씹새끼야. 이제 네가 누군지 아는데 나가 뒤져는 좀 그렇다. 어. 씨발 이제 무섭다. 근데 <laughs> 나가 뒤져 나오고 막 이러니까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성공률, 지금 타율 좋은 거라니까. 2 1 3. 무조건 천장 두 번은 봤네. 여기에서 이제 한 두 마리 정도 좀 더 나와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. 여기 세 마리. 아, 두 마리네. 얘가 세 마리인가? 그렇지! 이것도 엑셀리온 나오는 거 아니야? 허베크. 오케이. 아니 근데 이게, 와, 근데 이 정도 좀 거시기 하면은, 뭐야, 두 마리인데 돌았다. 근데 이거 아까 바닥 없던 건데? 아. 야, 지금 성적 굉장히 좋아. 야, 오늘 거시기 해줄게. 아, 걱정하지 마. 사실 걱정은 내가 했어. <laughs> 어? 자, 여기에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레니안이랑 카두세우스 가자. 요거는 이따가 만약에 제법 같은 거 근데 제법이 안 남는다, 형. 아, 남을 수도 있지. 왜냐면 중간에 카두세우스랑 다레니안이 나와주면. 얘도 없고. 오케이. 자, 이러면 총 거시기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전설이 8마리가 나왔네요. 8마리. 8마리인데 제법을 해야 돼요, 지금부터. 착! 착! 실패. 두 번째 갑니다. 착! 착! 야, 근데 이게 진짜 이렇게나 8마리가 나오는데, 와. 카두세우스 있다. 야, 카두세우스다, 이거. 카두! 아. 차! 오! 다레니안 있어! 다레니안, 제발! 다레니안, 다레니안! 다레니안! 아! 아, 없어. 아. 두 번 남았다, 두 번. 착. 다레니안. 아, 없어. 일단 제법은 마지막인데 어차피 이것도 나중에 제법을 하긴 할 거지. 일단 이거부터. 아, 와, 다레니안 이렇게 어려운 거야? 실패한 것끼리 신화도전하고 거기서 다래끼 한번 더 노려봐야지. 지금 제법하는 게 맞아? 한 방에 간다. 3, 2, 1, Let's go. 착. 일단 두 마리. 베가랑 거시기. 이건 돌았어요. 근데 아니, 돌았잖아. 진짜 장난치지 마.
얘도 두 마리. 아, 근데 둘이 붙어있다. 아. 착! 두 마리. 로레이랑 K. 아. 일단 신화 두 마리는 나이스 한 건데, 로레이가 없었네? 일단 근데 장판은 다 박는 게 맞는 것 같긴 함. 아우 씨야, 무릎 존나게 아프네 근데. 착! 아. 지금! 두 마리다 또. 신화는 존나게 잘 나오네. <laughs> 돌리긴 돌릴 건데. <laughs> 야, 근데 사신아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늘 성적이 존나 좋긴 좋거든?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일단 신화가 3마리가 나왔어. 거기에다가 지금 뭐야, 바닥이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. 근데 사실 오늘의 찐 목표는 시즌 패션. <laughs> 제발 다레니아. 아니, 그니까 좋아. 그러니까 오늘 성적이 사실상, 야, 펫 도감 얘도 아까 보니까 얘도 1, 2, 3, 4, 5 다섯 줄 올라가지. 얘도 도감 막 꽤 올라가. 하나, 둘, 셋, 넷. 다레니안. 야, 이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은데 오빠. 아니, 이게 잘 나오기는 했어. 그러니까 잘 나왔는데 목표랑 좀. 자, 현재 투력 15만 8,975. 다 박았을 때, 과연 투력. 무슨 고생은. 오늘 또 근데 이게 사실상 요런 콘텐츠는 돈도 많이 들어갔잖아요. 500만 원이 진짜 네 집 애 이름도 아니고 자기가 해보고 싶을 거거든. 근데 또 둥지형 요새 컨텐츠도 없고 하니까 또 컨텐츠 준다고 이렇게 해서 너무 고맙고.